네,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정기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뇌전증의 이제 진단과 예후인데, 예후에 대해서는 그 이상근 교수님께서 많이 말씀하셨고, 두 가지 주제를 그 짧은 시간에 하기는 좀 어려워서 진단 쪽에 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뇌전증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면, 뇌전증이라는 것은 어떤 원인이든지 뇌에 손상을 주거나 또는 이제 유전적 소인이 있는 경우에 일정한 잠복기를 거쳐서 뇌 국소 부위나 전반적으로 전기 조절 장애가 생기는, 그래서 뇌에 전기 조절 장애가 생기는 병이라서 이제 뇌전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였고, 이런 뇌 전기 조절 장애가 생기게 되면 어, 갑작스럽고 일시적으로 행동 장애가 생길 수 있는데 그것이 발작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발작이 어, 만성적으로 이렇게 반복을 하게 에, 되, 되고, 이런 만성적인 발작 반복이 되게 되면 뇌에 여러 가지 다른 부수, 발작 이외에 다른 부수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기억력 저하라든가 우울증 같은 정서장애 같은 것, 또는 일부 성격장애도 이렇게 생길 수가 어, 있게 되겠는데, 이러한 것들이 뇌전증의 특징이 되겠고, 뇌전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 전기조절 장애가 있는지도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어떤 원인이 있는지도 봐야 되겠고, 발작은 어떤 형태인지도 봐야 되겠고, 부-, 부수적으로 동반되는 증상들이 어떤 것인지 봐야지만, 이러한 전체를 다 통틀어야지만 우리가 뇌전증 환자를 정확히 평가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라든가, 어, 어떤, 어, 그 상담을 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뇌전증의 진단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먼저 가장 첫 번째 단계는 병력 청취입니다. 병력을 자세히 청취해서 전형적인 뇌전증 발작 증상이라고 한다면 의사가 비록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임상적으로 뇌전증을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어, 이 발작을 처음에 보호자분들이 정확히 얘기하기 힘들기 때문에 또 또는 다른 가능성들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점검이 필요한데, 그 다음에 가족력이나 어떤 동반 질환 같은 것도 살펴봐야 되겠고요. 우리가 신경학적 진찰을 통해서 국소신경 이상이 있는지 또는 지능은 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그, 그 다음에, 어, 뇌파를 통해 가지고, 어, 발작을 분류하고 뇌전증 초점의 국지화가 되는지 전반적으로 나타나는지를 확인하고요. 그다음 신경 영상, 영상 검사를 통해서 원인 병소를 확인하고 역시 국지화를 하게 되고, 이런 발작의 양상이나 신경학적 진찰 소견, 뇌파 및 영상 소견을 종합하여서 뇌전증 증후군으로 분류를 하고, 이 증후군으로 분류를 하게 되면 어, 그 증후군에 맞는 특정한 치료법이 있고 또 예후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진단 과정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먼저 그 발작 병력 청취를 들어보면 어, 대부분 환자 어, 어, 발작을 할 때 이제 의식이 유지가 되는 경우에는 본인이 자기 증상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 그러니까 복합 부분 발작이나 또는 이 차성 전신화 발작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에는 의식이 소실이 되고 본인이 어, 어, 기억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목격자의 진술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맨 처음 발작을 한 경우에는 사실 그 보호자분들이나 또는 주변의 목격자들이 어, 굉장히 당황하고 경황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술하기 사실 매우 어려운 어, 거고요. 어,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이제 그, 어, 뇌전증 환자가 있는 보호자들이나 가족들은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침착성을 유지하고 자세히 좀 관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 발작을 하였는지, 어떤 양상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요즘에는 다들 이렇게 다 스마트폰, 핸드폰 다 가지고 있고 쉽게 동영상 촬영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어, 실제 임상에서 진료해보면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어, 동영상 촬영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보호자나 그 사랑하는 사람이 이렇게 발작을 하는데 그 침착성을 가지고 이렇게 찍기는 매우 어렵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한 번, 두 번 했을 때 조금 강한 마음을 가지고 어, 동영상을 촬영해서 가져오시면은 바로 진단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호자분들이나 가족이 진술한 이런 발작의 양상을 가지고 이렇게 일 차적으로 우선 분류를 하는데, 크게 뭐 뇌전증성 발작이 있을 수 있고 비뇌전증성 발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뇌전증 발작은 어, 뇌전증처럼 보이지만 실제 뇌전증이 아닌 거죠. 예를 들자면 실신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죠. 그러니까 졸도 말아, 졸도 있죠. 조회 시간에 가만히 서 있다가 쓰러진다든지, 또는 비좁은 버스나 지하철 안에서 이렇게 후-, 뭐 후덥지근한 환경에서 서 있다가 정신이 아득해지고 식은땀 나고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다가 쓰러진다든지 하는 이런 실신도 꽤 많고, 또 이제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혈관 허혈 장애로 인해서 인한 뇌혈증이라든가 또는 이상운동 장애 이런 것들이 발작하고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그 이런 진술만 가지고는 부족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저희가 그 감별을 할 수 있겠고, 뇌전증 중에서도 뭐 음주에 의한 건지 수면 부족에 의한 건지, 그리고 진짜 이제 그런 유발성인지 비유발성인지를 이런 상황을 보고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그 뇌파 검사를 하게 되는데, 뇌파 검사는 뇌 이 두피에다가 이렇게 전극을 치약 같은 풀 같은 걸로 이렇게 골고루 붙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 어, 증폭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고 또 종이에도 출력이 될 수 있게, 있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뇌의 전기 활동을 그래프로 나타나게 하는 겁니다. 영상이 아니라 그냥 그래프로 나타나니까 되게 자, 어, 일반 엠알아이나 그런 다른 영상술과는 달리 어, 보호자분들한테 보여줘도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죠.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뭐 하는 방법이 이렇게 이제 풀로 붙이는 방법이 있고, 고밀도 뇌파라든가 또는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 이런, 어, 이렇게 모자 형태로 되어 있는, 캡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통상 이제 외래에서 거-, 뇌파 검사를 내게 되면 그걸 이제 일반 뇌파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이, 이런 일반 뇌파는 이제 접근성이 용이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응급실에서도 가능하고 중환자실에서 가능, 가능합니다. 엠알아이는 엠알아이 실 안에서밖에 찍을 수가 없지만, 어, 이런 뇌파는 필요하면은 병실에서도 가능하고 어느 그래서 접근성이 매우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검사 시간은 대개 한 삼십 분 정도. 근데 이제 준비 전극을 붙이는 시간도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각성 상태하고, 어, 수면 상태를, 어, 찍게 되고 도중에 이제 과호흡을 시켜서, 어, 특정하게 이제 발작이 유발되는 그런 과호흡 유발성인 인 경우도 보고, 그다음에 빛을 이렇게 광자극을 주어서 광자극 검사를 해서 이렇게 다양한 상태에서 함으로써 어느 한 상태보다 여러 상태에서 이런 발작파라든가 발작이 잘 유발되게 함으로써 좀 더 검출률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뇌파는 그 뇌의 전기적 현상을 그래프로 기록하는 것으로서 뇌전증의 진단이나 감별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검-, 검사법 중에 하나고요. 그 외에도 뭐 의식장애라든가 혼수 상태, 뇌사 판정 또는 대사성 뇌증 이런 것들을 진단하고 뇌전증 지속 상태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제 수면 단계도 평가를 하기 때문에 뭐 수면 다원 검사에서도 뇌파가 이제 핵심적으로, 어, 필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뇌파가 되겠는데, 아까 이렇게, 어, 뇌에다가 골고루 이렇게 전극을 일정한 간격으로 붙인 다음에 하면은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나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 심전도 아시죠? 심전도는 심장에서 나오는 전기적 현상을 이렇게 그래프로 그리는 거거든요. 그거에 똑같이 뇌파는 뇌에서 나오는 전기를 그래프로 이렇게 그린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렇게, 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좀 뾰족한 파가 보이는, 뇌 일부에서 보이는데 이제 이렇게 보이면은 아, 이분은 이제 국소성 뇌전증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이 뇌파 같은 경우는 뇌 전체에서 이렇게 동시에 다발적으로 양쪽에서 나오는데 이러면은 아, 이거는 전반성 뇌, 뇌전증이구나 이렇게 뇌전증 진단도 하고 분류하는 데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뇌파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뇌파 검사 플러스 비디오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주 목적은 환자의 발작 상태를 직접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 뇌파 검사는 외래에서 보통 발작을 하지 않을 때 찍게 되는데, 이것은 입원을 시-, 해서 보통 하루나 이틀 또는 삼 일 이상 지속적으로 감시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발작을 좀 유발시킵니다. 약을 또 중단하기도 하고 밤에 앉아서 좀 피곤하게 함-, 함으로써 발작할 때 그 양상을, 어, 뇌파뿐만 아니라 발작 행동 양상까지 이제, 어, 어, 보게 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는 일반 뇌파보다 전극을 좀 더 조밀하게 붙입니다. 일반 뇌파는 한 전극이 한 스무 개 정도 된다면, 어, 비디오 뇌파 검사는 삼십이에서 한 육십사 채널 또는 그 이상, 어, 더 조밀하게 붙여서 좀 더 세밀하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어, 이렇게 뇌파가 있고 이렇게 비디오를 찍어서 이렇게, 어, 특수하게 비디오 뇌파 방에서 있으면서 계속 비디오를 동영상을 같이 돌려가면서 환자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이제 보면서 자세하게 이제 판독을 하게 됩니다. 이런 비디오 뇌파 검사는 일반 뇌파에 비해서 발작 형태를 이제 정확히 확인함으로써 우리가 보호자들한테 어렴풋이 이렇게 듣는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정확하게 어, 어, 해서 진단이 가능하고요. 또 뇌전증인지 비뇌전증인지 감별이 안 될 때, 이럴 때, 예를 들어서 어, 심인성 발작 또는 마음 발작이라고 하고요. 또 어떤 경우 아이들 같은 경우 꾀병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밤에 잘 때 발작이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수면 장애인지 정말 뇌전증, 뇌전증인지 알기가 어려울 때, 이럴 때 이제 하면 거의 어, 정확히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알려진 뇌전증 환자를 하더라도 발작 부위가 이제 국소화가 잘 안 될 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전두엽인지 측두엽인지 잘 모를 때, 이럴 때는 어, 국제화를 위해서 하는데, 이러한 국제화는 뇌전증 수술이나 또는 뭐 다른 약물 이외의 치료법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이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발작 중 스펙트 검사라든가 이런 특수 검사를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반 뇌파나 또는 비디오 뇌파를 하고, 하겠고, 좀 더 어, 조금 환자분들한테 침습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이런 접형골 전극이라든가 대뇌 피질 뇌파, 또 심부 뇌전극 같은 이런 전극을 뇌에다 직접 덮거나 삽입함으로써 특수하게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대개 이제 어, 뇌전증 수술을 어, 전제로 해서 검사를 하게 됩니다. 뇌파 검사를 어, 한번 요약을 해보면 종종 이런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저는 찍어도 찍어도 안 나오는데 왜 자꾸 찍으려고 하냐고 하는데, 대개 뇌전증이 확실한 뇌전증 환자라 하더라도 뇌파를 한 번만 찍었을 때 발작파가 나올 수 있는 어, 확률은 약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반복해서 검사를 하는 경우, 어, 한 연구에 의하면 네 번까지 연속해서 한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발작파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복 검사를 이제 하는 것이 또 중요하겠고, 바-, 단순히 반복뿐만 아니라, 어, 수면 중이나 또는 수면 박탈 또는 발작 직후 또는 어떤 경우에는 특수 전극을 사용해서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검출률을, 민감도를 높일 수 있, 있고요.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은 건강한 정상한 사람이라도 최대 이 내지 사 퍼센트 정도에서는 발작파처럼 뾰족한 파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발작을 하지 않는데 발작파가 보였다 그러면은 그 환자는, 그분은 뇌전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뇌 발작이 명백하게 하면서 뇌파에서 이런 발작파가 보였을 때만 저희가 뇌전증으로, 어, 어, 인정하게 됩니다. 어, 두 번째로 또 중요한, 어, 검사법은 뇌영상 검사법이 있습니다. 뇌영상 검사법은 크게 구조를 보는 방법이 있고 기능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구조를 보는 방법의 대표적인 것은 엠알아이 검사가 되겠고, 이것은 병소의 정확한 해부학적인 위치와 원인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기능적 영상술은 어떤 구조보다는 뇌의 생화학적인 측면이나 인지적 기능과 연관돼서 어떤 어, 특정한 뇌 부위가 그 기능과 연관돼서 활성화되거나 또는 비활성화된 부위를 이제 영상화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펙트나 PET, 그 다음에 에프엠알아이 같은 것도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드리면 엠알아이 검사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구조 이상을 알아내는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어, 뇌전증의 원인이 될 만한 병변을 정확히 찾고 해부학적 위치를 알아내는데요. 뭐 예를 들자면 해마경화증, 대뇌피질 이형성증, 혈관기형, 외상후 연화증, 뇌경색, 뇌종양 이런 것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뇌파로는 이런 것들을 절대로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뇌파는 어떤 원인적 병소를 찾는 것이 아니고 전기 장애가 있냐 없냐, 있으면 국소성이냐 전반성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혈관 장애가 있다, 혈관 기형이 있다든지 뇌종양, 그 다음에 어, 뇌 외상에 의해서 뇌 손상된 뇌 부위, 그리고 해마 경화증 이런 것들을 어, 또 이렇게 국소성 이형성증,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것들을 어, 엠알아이를 이용해서 최근에는 해상도가 거의 일 곱하기 일 밀리미터 정도 수준으로 매우 정확하게 정밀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엠알아이를 찍을 때 다른 병원에서 이렇게 뭐 또는 개인 의원에서 찍었는데 또 찍자고 그럽니다. 음, 저희가 돈 벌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뇌전증에 특화된 엠알아이 검사법이 따로 있는데 일반 엠알아이보다 해상도가 보통 일반 엠알아이의 해상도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자르는데, 어, 뇌전증 엠알아이는 어, 뭐 최소 삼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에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그 이하로 잘라서 더 세밀하게 보기 때문에 일반 엠알아이에서 볼 수 없는 미세한 어떤 뇌전증의 병소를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삼 차원적으로 그렇게 조밀하게 자르면 삼 차원 재구성을 해서 이런 그림과 같이 다양한 정량적 평가를 함으로써 좀 더 환자분들에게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좀 더 도, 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이런 검사를, 이제 특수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기능적 뇌영상술은 뇌에 이제 구조 변화가 없다 하더라도 기능적 변화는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 변화가 없고 엠알아이가 정밀 엠알아이를 했는데도 정상인 경우에 이런 추가적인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엠알아이의 기능, 아, 구조 변화가 뚜렷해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어, 측두엽, 어, 뇌전증에서 아주 그 해마경화증이 조그맣긴 하지만 실제 페트나 스펙트 같은 검사를 해보면 전두엽까지 기능이 다 떨어져 있는 게 확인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 구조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어떤 기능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스펙트하고 페트라는 게 있는데요. 스펙트는 뇌혈류 변화를 감지하는 거고요. 페트는 어, 뇌세포들은 포도당을, 어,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포도당 대사가 감소되어 있는지 정상인지를 보고, 봄으로써 뇌에 어떤 기능 장애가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런 기능, 어, 장애는 어, 뇌전증의 어떤, 어, 이 포커스하고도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 뇌전증과 동반된 다양한 부가기능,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정서장애라든가 우울증, 인지장애 등과도 상당히 연, 연관이 있고요. 또 기능적 엠알아이, 또 에프엠알아이에서 엠알아이를 찍으면서 어떤 특정한 인지기능 검사를 수행시킵니다. 그러면은 정상인에서는 그 기능이 잘 나타나는데 어, 이 에프엠알아이에서는 그 기능이 잘 활성화 안 되거나 또는 엉뚱한 부위에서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반되는 부수적인, 어, 동반 증상들을 찾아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스펙트 검사인데 이렇게 뇌혈류 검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 컬러풀하게 이렇게 나오고, 어, 특정한 부위에 엠알아이가 비록 정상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뇌기능 혈류에 장애가 있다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페트 검사는 주로 포도당 대사를 봐서 여기 보면은 측두엽, 한쪽 측두엽이 반대쪽에 비해서 기능이 뚝 떨어져 이, 있는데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 이 해마경화증 여기에만 국한되게 아주 작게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 이 페트 검사에서는 광범위하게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지기능 검사가 있는데요. 인지기능 검사는 쉽게 말해서 아이큐 검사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뇌전증 환자에서 전반적인 인지기능을 평가하고 인지기능뿐만 아니라 정서 상태나 사회적 문제, 또 가족 문제 이런 것들을 다 제반 문제를 같이 동시에 평가를 함-, 하게 됩니다. 어, 그럼으로써 환자를 그러니까 토탈로 우리가 전반 전인적으로, 어, 관-, 관찰을 하고 진단을 내려서 이 환자분한테 우리가 발작만 조정해 주는 게 아니라 우울증도 조절해 줘야 되고 가족 간의 문제, 예를 들어서, 어, 뇌전증으로 인해서 어, 가족의 부부 간의 불화가 생긴다든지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또는 직장 문제, 뭐 군대 문제, 장애인 등급 문제 이런 것들을 다 평가를 하는데 고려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검사는 주의 집중이나 실행 기능, 기억력, 언어력, 그리고 시공간 처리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어, 진단하게 됩니다. 요약을 말씀드리면 아까, 어, 보셨던 슬라이드인데 뇌전증은 어떤 여러 가지 뇌손상이나 유전적 소인에 의해서 뇌 전기 조절 장애가 생기고 이것이 발작과 함께 부수 증상이 동반이 되는데 이런 뇌 전기 조절 장애는 뇌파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요. 발작은 비디오 뇌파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손상의 원인은 엠알아이나 스펙트, 페트 같은 뇌 영상 검사를 통해서 하게 되고 기억력이나 우울증 같은 이런 것은 인지기능 검사나 에프엠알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하게 되고 어떤 한 검사를 만 가지고 지금까지 백 퍼센트 정확한 검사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서로 상호 보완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전인적인, 어, 어, 진단, 진단적 그, 어, 접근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